정부가 공공기관 채용 비리 실태를 전수조사해 그 결과를 최근 발표했습니다. 부산에서는 5건의 비리 혐의가 드러났고 수사 의뢰와 징계 요구가 이어졌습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공공기관의 채용 비리 의혹, 부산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부산항 보안공사는 지난 2015년 8월 항만종합상황실장직을 공모하는 과정에서 응시자 11명을 특별한 이유 없이 탈락시켰습니다. 이들 응시자의 자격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정부는 이 같은 전원 탈락이 특정 인물을 유념해 둔 채용 비리가 아닌지 의심하고 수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내부 심사위원들이 그걸 심사를 하면서 평가를 한 사항인데 그 부분이 일단 명확하게 일단 수사 결과가 나와봐야 될 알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부산시 체육회 소속 생활체육회도 지난 2015년 특정 후보를 뽑기 위해 노골적으로 점수를 조작했습니다. 소속 임원의 조카를 최종 합격시키려고 서류 전형에서 배점을 임의로 조작했습니다. 또 불필요한 인력 채용을 자제하라는 시도 체육단체 지침을 위반하고 2명을 특별 채용했습니다. 역시 수사 대상입니다.
잘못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징계 처분을 하거나 그렇게 이고 또 관계자들이 또 일부는 퇴직하고 또 나가신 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형사처벌만 가능하겠지.
또 지적사항이 발견된 부산문화회관과 부산시설공단, 한국해양과학기술원 극지연구소 등 3곳에 대해선 징계가 내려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